어머님, 어머님, 학생이 높은 꿈을 가지고 열심히 노력하는 거는 분명히 좋은 일이고 제가 담임 선생이니까 당연히 응원해 줘야겠지요. 그런데 대단히 섭하게 들리시겠지만 사실 수시 정시가 생각하시는 것처럼 단순하고 계획처럼 되지 않습니다, 어머님. 오히려 학생을 아껴서 말씀드리는데 수시와 정시에 대해서 현실을 직시하시는 것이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적나라한 현실을 말씀드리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겁니다, 어머님. 일단 몇 년간 저희 학교 합격생 데이터를 바탕으로 수시 결과를 설명드리면 내신 일 등급 대 학생들은 땡땡대 땡땡대 정도 지원이 가능하고 이 등급 대 학생들은 땡땡대 땡땡대, 그리고 삼 등급 대 학생들은 땡땡대 땡땡대 정도 지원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지원 가능하다는 얘기인 거지 합격이 보장된다고 어머니한테 말씀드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녀분이 내신이 삼 점대 후반이고 또 학생부를 따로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고등학교 옆에 있는 땡땡 대학만 합격해도 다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어머님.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정시로 더 좋은 대학 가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시는 현역 고삼 학생이 재수생을 이기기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니 마음 아프시더라도 현실을 직시하시고 그에 따라 냉정히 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까칠한 담임쌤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보통 개학 후 학기 초에 담임선생님과 수시 대면 상담을 진행합니다. 상담 일정을 잡고 학교별로 개별 제작된 수시 관련 서류를 작성하신 후에 그 내용을 바탕으로 상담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대면 상담은 의무는 아니지만 학부모님께서 궁금한 점이 많으시기 때문에 대면 상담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모든 고삼 선생님께서 앞에서 들려드린 것처럼 상담을 진행하지는 않으시지만 내신 일 등급, 이 등급 학생의 숫자는 분명히 제한되어 있고 삼 등급 이하의 학생들은 위와 같은 내용으로 상담이 진행되는 경우가 많으며 그로 인해서 아쉽게도 상담 후에 상처를 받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었습니다. 물론 선생님의 입장과 의도는 이해가 됩니다만 아직까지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학생들을 미리 예단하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척 아쉬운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낙심만 한다고 해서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래서 까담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과 다음 동영상에서 수시 상담을 어떻게 준비하고 진행하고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여기실 내용, 즉 수시와 정시 중에 무엇에 승부를 걸어야 할지에 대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질문에 대답을 해보시고 어떤 전형이 유리한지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시된 체크사항은 동영상 하단 설명란에 기재할 테니 문서로 작성하시고 활용해 주시길 강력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시와 정시 중 어떤 전형이 나한테 유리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여러분이 누구와 상담을 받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예를 들면 논술학원 관계자분들 또는 학생부 중심의 컨설팅 업체분들, 그리고 저처럼 재수학원에 근무하는 선생님들은 각각의 복권과 같은 예시를 들어줌으로써 여러분들에게 특정 전형이 유리하다고 설득하려고 노력하실 겁니다. 까담 개인적 의견으로는 여러분 학교가 학생부 전형으로 특화된 학교가 아니고 또는 유명한 자사고나 특목고가 아니라면 정시에 올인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고 주장하고 싶지만 지금 당장 결정은 하지 마시고 다음에 보여드리는 기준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수시와 정시를 결정하는데 크게 두 가지 영역에서 따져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로는 내 주변의 외부적 조건을 판단하셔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에 대한 객관적 평가를 통해서 수시와 정시를 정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외부 조건으로는 여러분이 다니는 고등학교의 명성, 즉 네임밸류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상담을 진행해보면 제가 여러분들의 걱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학생 한 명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 이번 서류 전형부터 블라인드 방식이 적용된다고 하던데요? 라고 이야기를 한 친구도 있었고, 선생님, 제가 컨설팅 업체와 상담을 해보니까 요새 일반고 학생들도 많이 합격한다고 하더라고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수시에 대해서 막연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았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마다 통계 자료를 가지고 교묘하게 거짓말하는 일부 컨설팅 업체 관계자들에게 정말로 많이 화가 났었고, 아울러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서 순진하게 생각하시다가 수능 또 입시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과 관해선 차후에 제가 데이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등학교 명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최근 삼 년에서 오 년간 의치한수를 포함한 상위권 대학의 수시 전형별로 여러분의 선배가 몇 명 합격했는지 파악하신다면 대략적으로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몇 가지 고려사항을 염두하시고서 판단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 첫 번째가 고등학교의 평판은 지역 주민들과 학생 사이에 퍼진 평판이 아니라 철저하게 입시 결과로 판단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도 꽤 긴 시간 동안 상담을 했기 때문에 어떤 지역에서 어떤 고등학교가 유명하고 그 지역 중학생들과 학부형님들께서 그 학교에 들어가서 노력을 많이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국 단위 또는 대학 입장에서 보면 우리나라의 고등학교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분들의 기준은 다르다는 걸 생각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입시 결과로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울러 좀 더 정확한 판단을 위해서 여러분이 지원하고자 하는 전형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과 학과에 선배들이 몇 명 합격했는지 파악을 하신다면 또한 역시 수시와 정시를 판단하는데 매우 유용한 자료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합격생의 숫자는 어떻게 하느냐? 그 지역 중삼 학생들에게 배부되는 고등학교 입학 설명회 자료를 참조하거나 각 학교 홈페이지 입학 결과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단 여기서 조심하실 것은 합격생 숫자와 합격 건수의 개념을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고등학교 입장에서는 학생들을 모으기 위해서는 조금 나쁘게 표현하자면 입학 결과를 부풀려야 되는 필요성에 직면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한 명의 학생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동시에 합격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보통 이렇게 되었을 때 입학 설명회 자료에는 한 명의 학생이 합격했다고 이야기한다기보다는 서울대 한 건, 연세대 한 건, 고려대 한 건 해서 명문대 총 세 건의 합격 사례가 있다고 표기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그 데이터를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게 되면 여러분이 수시와 정시를 결정하는데 실수를 범하는 경우도 있으니 조사하실 때 꼭 구분해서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상담을 가셨을 때 진학 담당 선생님이나 아니면 고삼 담임 선생님께 여쭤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아실 수 있고 그것을 근거로 해서 판단을 하시는 게 바람직할 겁니다. 그렇다면 꼭 이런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어떤 질문이 나오게 되냐면, 선생님, 저희 학교는 역사가 짧은 신생고등학교인데요. 저희 학교는 어떻게 평판을 파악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대단히 많이 받게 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우 특정한 사례를 제외하고 신생고등학교는 수시에서 유리하다기보다는 불리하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입장 바꿔 여러분이 입학사정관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어떤 지역에 신생고등학교가 생겼는데 그 학교 졸업생을 뛰어난 학생이라고 판단할 근거가 있을까요? 물론 내신 성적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 학교가 역사가 짧기 때문에 하다못해 뭐 건물이 새 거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 학생들을 우수한 학생이라고 판단하기 애매합니다.
대학 입장에선 신생고등학교는 몇 년 기간 동안의 정시 결과를 보고 그 고등학교의 평판을 파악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신생고등학교는 수시에서 유리하다고 생각하시면 다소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특히 이과 학생이라면 우리 학교가 지역인재나 농어촌 전형이 가능한지를 꼭 확인해 보시고 그에 따른 합격생도 판단하신다면 매우 유용한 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고려사항을 종합하셔서 어떻게 판단하셔야 되느냐? 제 개인적 의견이기는 합니다만 의치한수를 포함한 상위권 대학의 합격생 숫자, 중복 건수가 아닙니다. 합격생 숫자가 두 자리 이상이라면 학생부나 자소서 관리를 제대로 했다면 수시를 하는 것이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겁니다. 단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학생부와 자소서가 제대로 관리됐다는 전제 조건입니다. 즉 제대로 관리됐다면 그것이 입학사정관에게 설득력을 얻게 되어서 속된 말로 이야기하면 학교의 후광을 입게 되어서 합격의 가능성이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할 수 있다고 봅니다. 반면에 상위권 대학의 합격생 숫자가 두 자리 미만이라면 학생부 관리가 잘 되었던 되지 않았던 학교 후광을 입고 수시에 합격할 가능성이 적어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정시를 노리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합니다. 두 번째 외부 조건으로는 고삼 담임 선생님이 입시 경험이 많으신지 또는 적으신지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현재 담임 선생님께서 고삼으로 몇 년을 재직하셨는지 또는 선배를 통해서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입시 경험이 많으시다면 수시에서 많은 도움을 얻으실 수 있으실 거고, 반대 상황이라면 수시에서 도움 얻기가 힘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정시에 치중해서 준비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왜 담임 선생님의 경험이 중요하냐? 다음 네 가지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최상의 입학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컨설팅 해주시는 분이 합격 및 불합격과 관련된 데이터의 경험치가 많으셔야 됩니다. 고삼 담임 선생님께서는 매년 직접 지도하시는 해당 반에 약 삼십여 명 내외의 학생들의 데이터를 관리하실 수 있고, 또 간접적으로는 해당 연도의 고삼 학생 성적 전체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러한 누적된 데이터의 경험치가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가장 중요한 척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입시제도는 매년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바뀐 입시제도를 숙지를 하시고 또 그 바뀐 입시제도에 대해 어떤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예상하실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한두 해 경험으로 얻기는 힘든 능력입니다. 따라서 연륜이 많으시면 많으실수록 예상 결과를 잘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도움을 많이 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학생 점수별로 유리한 대학을 선정하실 줄 알아야 되고 또 정시에서 가나다군 군별 대학 조합을 짜실 때 그 전략을 효율적으로 수-, 수립하실 수 있느냐도 매우 중요하게 되는데 연륜이 많으시면 많으실수록 이러한 전략을 효율적으로 구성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연륜이 많으시면 많으실수록 그 지역 또는 해당 지역 사회에서 네트워크 구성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제 개인적 경험을 말씀드리면 몇 년 전에 지역 인재로 의대를 지원하게 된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맙게도 그 학생의 고삼 담임 선생님께서 그 지역사회의 선생님들끼리 네트워크를 잘 구성하고 계셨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치밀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계셨냐면 그 지역에 또 그 지역과 근접한 지역에 점수대별로 학생들이 몇 명 분포하고 있는지 조사하신 선생님들도 계셨었습니다. 그런 선생님의 데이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서울의 어떤 유명한 컨설팅 업체의 데이터보다 훨씬 중요한 데이터였고 저와 그 학생은 그 선생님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역 인재를 선별할 수 있었기 때문에 대단히 좋은 최상의 입시 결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외부 조건으로는 마찬가지로 고삼 담임 선생님께서 학생부를 작성하실 때 얼마나 적극적이고 협조적으로 참여해 주시는 정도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적극적이고 협조적인 선생님을 만나셨다면 수시에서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그런데 그 반대의 경우, 예를 들면 컨트롤 C, 컨트롤 V를 너무 애용하신다던가 아니면 학생들의 객관적 의견마저도 무조건 무시하는 선생님을 만나셨다면 수시는 다소 상황이 애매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정시 준비를 좀 더 철저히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학생부 전형을 좀 더 신경 쓰고 계신 분이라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선생님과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될 겁니다.
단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의도를 이기적이고 계산적인 속셈을 가지고 선생님과 관계를 형성하자, 이런 의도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 선생님에 대해서 진심으로 존경심을 가지시고 그리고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신다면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학과 성적도 높아지게 되겠지만 선생님들께서도 학생들에 대해서 긍정적인 견해를 갖게 되시고 그것이 학생부에 잘 녹아들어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꼭 유념해 하셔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특목고 쏠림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얼마 전에 발표된 학생부 블라인드 평가 시스템을 말합니다. 많은 수험생과 학부형들께서 블라인드 평가 시스템에 대한 환상을 너무 크게 갖고 계셔서 다소 불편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진실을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국가에선 좋은 의도와 목표를 가지고 정책, 제도, 개선안 등을 발표합니다. 그러나 개인의 이득을 실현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은 그 제도를 열심히 연구해서 맹점을 찾고 그 맹점을 개선한다기보다는 악용하는 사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대입 제도에서도 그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대학교 입장에서는 수시라는 제도를 통해서 얻고자 하는 목표는 배경이 훌륭한 뛰어난 인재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대학교 관계자분들은 블라인드 평가 시스템을 열심히 연구를 하시고 그리고 안타깝지만 특목고와 자사고를 구분하는 방법을 찾으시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런 방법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학생부 분석 전문가분들이 이미 언론기관을 통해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제가 그 밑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그 예 중에 하나는 교과 학습 발달 상황에서 편제된 교과명이나 이수 학점 같은 걸 보면 어느 정도 구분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곧 일반고 학생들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참 씁쓸한 얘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너무 긍정적으로 상정을 해놓고 입시제도를 결정한다기보다는 까담이 제시한 여러 가지 기준을 가지고 객관적이고 냉정히 평가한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한 번 더 여러분들을 더 가슴 아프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오랜 입시 경험을 가지고 계시고 적극적이고 협조적인 고삼 담임 선생님을 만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학생부와 자소서 작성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때문에 유리한 입장에 서 계실 거고, 따라서 부푼 꿈을 가지고 열심히 수시를 준비할 겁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기준, 즉 선배들이 수시에서 얼마나 합격했는지 성과를 확인해 보셨는데 만약 그 성과가 미비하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 가슴 아프게 해드릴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이 수시에서 성공할 확률은 대단히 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유명 대학들은 여러분이 다니는 고등학교에 대한 평가를 이미 부정적으로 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수시를 준비할 정성을 정시에 쏟아부어서 준비를 하는 게 오히려 더 여러분이 원하는 대학이나 아니면 현 고삼 상황보다 더 좋은 대학에 가는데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까담은 재수학원 선생이니까 당연히 정시를 강조하겠지 라고 비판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시다면 차후에 제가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수시와 정시의 분석 동영상을 봐주시고 그때도 여전히 같은 의견을 가지고 계실지 아니면 제 의견으로 바꿔주실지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시와 정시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요소인 나와 관련된 객관적인 평가 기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